쓰다 준다 그래.
으아! 떼, 떼, 으.
놀랑 밤새 그거나 쳐다봐라.
어, 뒤로 보라. 진짜 버려야 된다니까.
그게 오래된 거요. 그래서 사냥 잘 돼요.
그 사냥은 잘 돼도, 아이, 사냥이 잘 돼요? 아, 근데 너무 더러워. 이게 얼마나 됐다.
음.
아,
엄마 밑에서도 삼십 년은 됐겠다.
에이! 삼십 년 된 파리채.
너, 너희 아버지가 사다 쓰, 쓰다가 같이니까.
아이고, 아버지 돌아가신 지가 이십오 년인데.
이십오 년. 우리 용, 용현, 용재가 지금 스물넷인데 그 전에 돌아가셨으니까.
와. 이 지가 파먹은 거가? <laughs> 그래서 사냥이 잘 돼요?
사냥 잘 되지. 그래서, 그래서 아까워서 안 내도 이것도.
아. 음.